시오 시오 샤워 아손 씻고 올래? 응. 손 씻고 와손 씻고 와손 씻고 와 시아도 손, 손, 손 씻고 올 때까지 기다려 봐네 해보세요 쓰리 <laughs> 우와 뭐야 이게 엄청 커. <laughs> 엄청 커이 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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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완성! 이제 놓으세요. 놓으세요. <laughs> 해결선이다. 자, 양말 벗어 양말. 쉬워요. 쉬워요. 양말 벗어 양말. 내려오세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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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불 좀아 내가 있어요, 빨래 빨래. 이요 해. 야 되겠네. <웃음> <웃음> 어. 그래, 쇼파도다 채워야 된다니까? 사준, 가미요! 이렇게. 우와! 우와 이거는 누가 다줬어요 엄마가 빌렸어 또떨어지려그런다또떨어지려 <놀라> 엄마 보여줄게 엄마 <놀라> 려줄게우이 <나 소리 들어줄게. 놀라> <놀라> 고! 우와우와 <놀라> 야, 샷, 점프하는, 저거 찍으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더니. 샷, 어, 3, 어! 오, 펴져, 펴져. 3, 2, 1, GO! 에에, 다시, 다시. 택건, 택건, 택건도! 택건, 택, 우허! 택요 우와! 뭐야, 뭐야? 시작! 다시! 하나, 둘, 시작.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 시작해. 당군! 강구. 당군하라! 터잡으시! 홍익인간! 킥 <laughs> 나라새우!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만고구로 세운 백제, 온부와 아래서 나온 김벌판. 그왜 숨어 있어요? 나오세요 시야 만주벌판. 반쿠바 강개토와 신라장군. I'm <laughs> sorry.